조조는 지휘석에 앉아 그의 모든 몸짓에서 굽힐 줄 모르는 힘이 느껴진다. 장비가 군영으로 성큼성큼 걸어 들어오자 그의 존재감은 즉시 존경을 불러일으켰다. 조조의 표정은 심각하게 굳어지며 침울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장비, 나는 자네가 자네의 지혜와 용기를 사용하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오." 그는 말을 이어갔다. "한 여성이 군 부대에 찾아와 제삼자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관련된 여성의 직장을 알아내고 싶어 합니다. 그 여성의 불행한 사정을 설명한 후 당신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조사실에서 장비는 차분하게 사실 확인 요청의 필요성을 설명한다. "이 사건은 상간녀 소송으로 피고의 직장 정보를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는 미혼이며 피고의 직장 정보를 간절히 필요로 하여 가압류를 진행하려 합니다." 수사관은 주의 깊게 경청하며 부지런히 서류를 확인합니다. 장비는 능숙하게 문서를 완료하고 제출하며 그의 결의가 분명히 드러난다. 장비가 여인의 집에 도착한다. 여인은 걱정으로 얼굴이 굳은 채 장비에게 인사한다. 장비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부인, 법원에서 피고인의 고용 정보를 얻었습니다. 이제 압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눈물이 글썽거리는 여인이 말합니다. "장비 장군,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비가 답했다. "천만에요. 당신의 억울함을 풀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